아, 밑에 한번 봐보세요. 바지 낭더리, 챙길 낭더리지. 우리 지금 깜 빠지러 갑니다, 지금. <laughs> <이러면 하지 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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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한, 한 고개를 넘어가지고, 이 지금 뭐 여기는, 어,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고, 요 밑에는 원주민들, 아래 여기는 원주민들, 원주민들 사는 곳이에요. 음, 멋있네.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빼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저, 지리산, 노고단보다도 더, 더 심한 곳이에요. 음. 우와, 음. 야, 이, 어, 이. 음. 이게 완전히 자연, 이게, 네. 내일이나 보고 산에 오염 꼭대기에 저셨는데아 저기 저는+ 저는+ 저는 데는 산에 보이겠냐 저여기 응? 어, 있는 는 나중에 저 저기 계단에 있는데도 좀화쪽 보다가 있어요 자 여기 저전 밑에서 사는 곳이야 지금 곳곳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로가. 태가 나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아, 응? 여기야? 어, 여기야. 어. 아, 아. 목격지에 왔습니다. 목격지에 와가지고 난초, 아 위에 이제 난초, 난초 농장이에요. 어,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곳에 사네. 어? 정말 좋은 곳에서 사는 겁니다. 어, 여기, 꽃이 좋아요. 음. 맞죠? 응. <목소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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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용하고 아, 진짜 저, 정말 아늑한 곳이에요. 음. 음. 음? 오늘 옆에 케어 커버는 어작은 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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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여기 문희정. 문 응. 어, 我就忘记아 응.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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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문희정들만이래 가지고 많이 이제 기르고 있네. <differ estratég flush> 문이정돈을 많이 기르고 있습니다 이게 파피하고 뭐, 옆에 치

아, 요는 완전히 다 무이종들만 이렇게 모 못한 거예요. 산에서 직접 채취해 가지고 하시는 것들. 세르진의 <목소리> 무이종 같은 거 이런 거 하고 막 여러 가지 아있습니까 요것도 네, 무이. 음. 아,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어. 어. 아니, 채집하시는분인데 여기는 어. 문이종만 수집을 하는 거야. 어. 아. 문이종만 수집을 하잖아. 요이 어. 아, 연안 초꽃이 피었습니다. 아, 향 좋습니다. 향, 음. 향이 정말 향긋하이 좋습니다. 같이 하얀 하얀색을에 소심을에 있습니까? 깔끔하게 피, 향이, 향이 좋네. 아까 밑에 핀거그거아닙니까 모르겠습니다. 밑에 거는 저는 못 봤는데. 너무 소심 아닌데. 아, 아니면 우에의감 아, 줄이 데 아, 아. 아. 같은 종이인데냄새똑 같은데. 이 붉은 종이 들었으면 이게 약간 흠. 이건 무늬기가 있는데 이게 왜 냄새가 같은 거예요?

문의 응. 문이. 응. 그거 봐. 응. 이리. 응. 아니, 이거. 응? 아니. 응? 어? 아니, 이거. 문의 있잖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장거, 장거. 아, 여기 아하. 응, 음, 잘 나오네. 판매하는 하는 이가이 n t k n o 가 I don't know. I don't k n 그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trong nào nó đẻ ra thì đấy, tách Đấy là tách Nhưng mà cái loại này để, để con này khá là lâu Lâu đúng không? Ừ. Nó hình như không đẻ Có, nó vẫn đẻ mà ừ. Nó to lên thì nó Đây có cái loại này không mượt này. Chia tư chi này có này... này... Ừ Sao? Ừ Sao đấy? Cái này là cái gì đấy? Từ kia là thanh đạm nhưng mà không biết là lá nó cũng kẻ không kẻ nó kiểu lá già lá non nó cũng thế nhưng mà mua về chơi chơi ừ. Mới hạt khẩu ừ. hạt khẩu này anh nhiều lắm nha <laughs> bán được à. À, chậm á đúng rồi có mùa thì nó nhanh có mùa chậm cái cái này cái này bao tiền cái này á à? một trăm năm nghìn em mua một trăm linh nghìn luôn. Ừ, đấy đấy à? ừ. Đấy triệu không ship Cái một hai mươi một lấy thì cả chậu đấy thì hai triệu một hai mươi một hai mươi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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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ươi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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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ươi năm nó mươi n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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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rừng nó nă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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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ịa địa lan.